안녕하세요. 스포츠헤라입니다. 사랑하는 구독자 및 처음 보신 분들, 고배당 당첨 인증합니다. 실력으로 보여드렸고 어디 누구보다 정확한 정보와 조합으로 매일 무료로 공유해드렸습니다. 스포츠는 매일 있습니다. 비록 매일 맞춘다고 말씀은 못 드리지만 결국 이번처럼 또 한 번 당첨 나옵니다. 조합은 매일 무료로 공유해드리니 함께 당첨되어 우리은행 같이 갑시다. 첫 번째 경기 멜버른 시티 대 조호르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멜버른 시티는 이번 ACL에서 기복을 보였지만 홈 AAMI 파크에서는 여전히 안정적인 경기 운영이 가능하다. 특유의 후방 빌드업과 점유율 축구는 상대가 버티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더 위력을 발휘한다. 호주팀 특유의 강한 피지컬과 활동량은 동남아 팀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이다. 특히 후반 승부에서 상대 체력이 떨어지면 측면 돌파와 세컨볼 압박이 더욱 살아난다. 2패가 말해주듯 뒷공간 노출은 여전히 숙제지만 홈에서는 전체 라인 운영이 한결 안정적이다. 16강 경쟁 상황에서 이 경기는 반드시 승점이 필요한 홈팀에게 큰 동기부여가 된다. JDT는 이번 시즌 ACL에서도 기술력과 속도로 상대를 흔드는 자신들의 강점을 확실히 보여주고 있다. 외국인 자원과 국가대표급 핵심들이 조화를 이루며 아시아 무대에서도 경쟁력을 입증하는 중이다. 다만 호주 원정은 항상 쉽지 않았고 긴 이동거리와 피지컬 격차가 부담이다. 점유보다는 빠른 전환과 역습에서 해답을 찾아야 하는 경기다. 멜버른의 압박을 견디며 침착하게 공격 루트를 이어가야 한다. 승점 3점을 따낸다면 16강 안정권을 굳힐 수 있어 집중력은 최고조일 것이다. 두 팀 모두 16강 진출권을 놓고 물러설 수 없는 상황이다. 전력의 짜임새만 놓고 보면 JDT가 조금 앞서지만 호주 원정 난이도는 숫자로 설명하기 어렵다. 후반 체력 저하에 대한 부담도 JDT가 더 크게 안고 있다. 멜버른은 홈 점유율을 바탕으로 꾸준히 밀어붙이면서 체력 싸움을 유리하게 가져갈 흐름이다. 결국 경기 후반부에 멜버른의 강한 피지컬과 측면 공략이 빛을 발할 가능성이 크다. 두 번째 경기 상하이 하이강 대 FC서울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상하이는 ACL에서 예상 밖의 부진에 빠지며 1무 3패로 최하위까지 떨어졌다. 레오나르두 가브리엘 징 요우레이 등 호화 공격진이 있어도 수비 붕괴가 해결되지 않고 있다. 하지만 홈에서는 전통적으로 강했고 중국 원정 텃세는 여전히 위력적이다. 구단 차원에서도 더 이상 물러설 수 없는 경기로 판단해 총력전이 예상된다. 홈팬들 앞에서 자존심 회복이 필요하며 초반부터 주도권을 잡으려 들 것이다. 16강 희망을 조금이라도 이어가려면 반드시 승점이 필요하다. 서울은 ACL에서는 실리적인 운영을 통해 꾸준히 승점을 모으며 1승 2무 1패를 기록하고 있다. 린가드의 경험과 안정적인 수비 조율이 중요한 버팀목이 되고 있다. 상하이 원정은 언제나 어려웠지만 상대의 불안한 수비가 기회가 될 수 있다. 경기 초반에는 안정적으로 버티다가 상대의 조급함을 역습 기회로 전환할 가능성이 높다.
특히 서울의 빠른 측면 전개는 하이강의 약점에 정면으로 꽂힌다. 16강 경쟁을 위해 이 원정에서 승점을 챙기는 것이 매우 중요한 분수령이다. 전력만 보면 상하이가 우위지만 이번 시즌 ACL에서는 완전히 다른 흐름이 나오고 있다. 서울은 상대의 실수를 기다리며 효율적으로 찬스를 만드는 스타일이다. 반면 상하이는 경기 운영이 흔들릴 때 집중력 저하가 심하다. 초반 하이강의 파상 공세를 서울이 버티는데 성공한다면 이후 흐름은 서울 쪽으로 기울 가능성이 크다. 상하이가 라인을 올린 뒤 생기는 뒷공간은 서울이 활용하기 좋은 그림이다. 세 번째 경기 강원FC 대 마치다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강원은 젊고 빠른 공격 자원을 앞세워 역동적인 템포 축구를 구사한다. 강릉 홈은 바닷바람과 응원 분위기가 강해서 원정팀에 큰 부담을 준다. 공간이 열리면 침투와 측면 돌파가 거세게 살아난다. ACL 경험은 다소 부족하지만 홈에서는 경기 주도권을 잡으려는 성향이 뚜렷하다. 2패를 당했지만 경기력 자체는 전혀 나쁘지 않았고 충분히 공격적인 저력을 갖고 있다. 16강 경쟁권 내에서 반드시 잡아야 하는 중요 경기라는 점도 동기부여를 높인다. 마치다는 J리그에서 논란과 성적을 동시에 거둔 실리형 축구의 대표격이다. 전형적인 롱볼 세트피스 중심의 물리적인 플레이가 강력한 무기다. 아시아 무대에서도 화려하진 않지만 지지 않는 운영으로 승점을 쌓는 능력이 돋보인다. 한국 원정은 쉽지 않지만 마치다는 스타일 자체가 원정에서도 크게 흔들리지 않는 팀이다. 라인을 내리고 상대를 조급하게 만든 뒤 롱스로인과 세트피스로 승부를 본다. 승리할 경우 강원을 제치고 순위를 뒤집을 수 있어 동기부여도 충분하다. 강원의 템포 축구와 마치다의 실리 축구가 정면으로 충돌하는 경기다. 마치다는 상대 흐름을 끊는 데 능숙하고 롱볼 싸움에서 흔들리지 않는다. 강원은 이를 뚫어내기 위해 빠른 전환과 넓은 폭의 공격이 필수적으로 요구된다. 접전 양상이 길어지면 세트피스 한방의 영향력이 커질 가능성이 높다. 전체적인 스쿼드 안정감은 마치다가 조금 더 우위에 있다. 네 번째 경기 청둥룽청 대 산프레체 히로시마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청두는 창단 첫 ACL 도전임에도 경기력 자체는 결코 뒤지지 않았다. 빠른 기동력과 브라질 용병들의 감각적인 개인 기술이 팀 공격의 중심이다. 가장 큰 무기는 뜨거운 홈 분위기로 청두 원정은 아시아 팀들에게 악명 높은 일정이다. 라인을 올리며 공격적으로 나서는 성향이 강해 홈에서는 득점 기대치가 높아진다. 하지만 경험 부족과 뒷공간 노출은 꾸준히 발생하는 약점이다. 이번 경기는 16강 희망을 이어가기 위해 반드시 승점이 필요한 일전이다. 히로시마는 J리그에서도 가장 조직적인 압박과 패스워크를 보이는 팀 중 하나다. 이선의 침투 능력과 활동량은 아시아 최상급 수준이다. 하지만 라인을 높게 사용하는 만큼 뒷공간 리스크는 늘 존재한다. 청두의 빠른 전환을 막기 위해서는 미드필드 압박 성공률이 중요하다. 승리할 경우 조별리그 16강행이 현실적으로 가까워진다.
까다로운 중국 원정이지만 전력 차이는 히로시마 쪽이 확실히 앞선다. 경기 양상은 청두가 공격적으로 나서고 히로시마가 압박으로 대응하는 패턴이 될 전망이다. 청두가 초반 기세를 잡을 수 있지만 시간이 갈수록 조직력 차이가 드러날 가능성이 높다. 히로시마는 상대 뒷공간을 노리는 침투 패턴이 강점이라 청두의 전술적 약점을 공략하기 좋다. 청두는 홈터세로 어느 정도 균형을 만들 수 있지만 뒷공간 수비가 결국 발목을 잡을 위험이 있다. 전체적인 밸런스와 완성도는 히로시마가 한 수 위다. 다섯 번째 경기 대한항공 대 KB손해보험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대한항공은 7승 1패, 최근 6연승으로 절정의 컨디션을 자랑한다. 러셀의 폭발적인 득점력과 정지석, 곽승석 등 국내진의 조화가 완성도 높다. 특히 홈에서는 서브 압박과 블로킹 라인이 강하게 살아난다. 경기 흐름을 읽는 능력도 리그 최상위권이며 위기 상황에서도 안정적으로 득점을 만들어낸다. 직전 경기의 극적인 승리는 팀 분위기를 완전히 끌어올렸다. 휴식 하루 차이까지 더해져 체력적 이점도 챙겼다. KB는 6승 3패로 선두권을 추격하는 팀이다. 비엔 아야쿰 나경복 삼각편대는 리그 최강 조합 중 하나다. 다만 원정 경기에서 경기력 편차가 큰 편이며 서브 타이밍이 흔들릴 때 실점이 연달아 나온다. 또한 직전 패배로 연승 흐름이 끊기며 분위기가 다소 가라앉았다. 화력은 충분하지만 집중력 유지가 관건이다. 대한항공의 강한 블로킹을 어떻게 돌파할지가 승부 포인트다. 스크린샷처럼 두 팀 모두 전력은 대등하지만 분위기와 흐름은 대한항공 쪽이 확실히 우세하다. 특히 러셀의 결정력은 접전에서 경기 결과를 바꿀 수 있는 수준이다. KB는 세트 초반 흐름을 잡지 못하면 연속 실점 위험이 커진다. 홈코트에서 대한항공은 서브와 블로킹으로 상대를 압박하는 경향이 뚜렷하다. 기세와 완성도를 종합하면 대한항공이 조금 더 앞선다. 여섯 번째 경기 대전정관장 대 현대건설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정관장은 4승 5패로 들쭉날쭉한 경기력을 이어가고 있다. 자네테와 이선우 중심의 공격은 꾸준하지만 팀 전체 화력이 폭발적이진 않다. 세터와 시아코터 부상 이탈은 전술적 선택폭을 크게 줄였다. 홈이라도 주도권을 잡기보다 안정적인 운영에 집중해야 한다. 직전 승리는 긍정적이지만 기세가 길게 이어질지는 미지수다. 경기 후반 체력 배분이 흔들릴 위험도 존재한다. 현대건설은 최근 연패 탈출과 함께 전체적인 분위기를 완전히 반등시켰다. 카리의 폼이 살아나며 공격 비중이 안정적으로 분산되고 있다. 양효진, 정지훈, 김연견 등 국가대표 라인이 버티며 수비 조직력도 건재하다. 올 시즌 역시 전력 약화는 있었지만 기본 체급은 여전히 상위권이다. 세트 내 흔들림은 있어도 무너지는 경기가 거의 없다. 이 경기에서 승리하면 5할 복귀와 함께 상위권 추격이 가능하다. 정관장은 전술적 선택지가 많지 않고 세터라인 불안이 경기 흐름에 영향을 준다. 현대건설은 최근 연패 탈출로 팀 분위기가 반등했고 공격 수비 밸런스도 더 안정적이다. 정관장이 초반 강하게 나올 수 있으나 장기전에서는 현대건설이 유리한 그림이다.
특히 카리의 결정력은 접전에서 강점으로 작용할 수 있다. 스쿼드 안정감과 완성도 차이가 승부를 가를 전망이다.